네, 안녕하십니까. 아트이지스윙 정치상 프로입니다. 예, 서두에 말씀을 어떻게 뭐부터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골프를 할 때 어려운 부분들이 충분히 있습니다. 골프가 쉽지 않은 것은 누구보다도 경험하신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골프를 하시면서 어려운 부분이 충분히 있지만 이제 경험이 많아지면서 조금씩 이제 향상되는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레슨과 더불어 연습도 조금 더 이제 많이 하면 할수록 이제 비례할 수 있습니다. 비례하는 것은 나와 나를 비교해야 되지 나와 남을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은 제가 타이거 우즈보다 더 성적이 좋아야 될 수도 있거든요. 하는 소리지만은 이제 제가 6개월을 했을 때 6년을 한 사람보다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나는 6년을 했는데 이 친구는 6개월을 했어. 근데 이 친구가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남과 저는 비교 대상이 아니고 나와 나, 저와 저를 비교해야 됩니다. 6개월 동안 열심히 한 나와 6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연습장에 간 나를 비교 한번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매 샷을 저는 실험적으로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제 그 말은 무엇이냐면은 슬라이스가 나고 훅이 나는 것들이 의도치 않게 나는 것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의도를 해서 한번 해보시는 거죠. 자, 그것도 물론 쉽지도 않고 공 맞추는 것도 쉽지 않지만 적어도
연습을 더 하시겠습니까?
생각만큼이라도 내가 이 볼을 오른쪽으로 보내봐야 되겠다, 왼쪽으로 보내봐야 되겠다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보내려고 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슬라이스는 이제 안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만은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또 극단적으로 일부러 이렇게도 한번 쳐보는 겁니다. 자, 말이 안 되겠지만은 좌우, 그리고 일부러 이렇게도 한번 쳐보는 겁니다. 이렇게 쳤을 때 내가 어떤 볼을 치기가 쉬우냐, 또 이렇게도 한번 쳐보시는 겁니다.
레디.
자, 이렇게 쳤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기가 더 쉬우냐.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내가 의도하는 샷을 만들어보는 샷 메이킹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내밀어 친다. 내밀어 칠 수 있는 저의 능력, 나의 능력. 감아서 친다.
레디.
감아서 칠 수 있는 나의 능력, 저의 능력, 그리고 헛스윙을 한다. 헛스윙을 한다. 뒷땅은 생략하겠습니다. 뒷땅을 친다. 뒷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사방을 한 거거든요. 좌우 상하. 적어도 좌우 상하에 대한 개념들을 조금씩 한번 가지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공이 날아가는 것을 보고 어떤 분들 보면은 페이스의 상단에 맞는 경우도 많이 있을 테고 하단에 맞는 경우도 많이 있을 테거든요. 페이스를 한번 닦아서, 페이스를 닦을 때는 아이언은 수세미로 빡빡 닦더라도 드라이버 페이스는 물기만 묻혀서 이제 부드러운 헝겊으로만 그냥 닦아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페이스에 어디 맞았는지, 상하, 하 어디 맞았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그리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내가 우측에 맞았다, 좌측에 맞았다, 공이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이제 이런 동작들을 이제 내 스스로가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레슨을 받는다는 것은 이제 그 부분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해를 하는 부분이고요. 아트이지스윙, 아트한 어드레스, 아트한 백스윙 톱, 아트한 피니쉬. 잘 치는 것은 뭐 쉽지 않은 거지만 예쁜 폼은 여러분들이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트이지스윙으로 골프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